이강입니다. 오늘도 제이 편 라이징 피스트를 가지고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네, 잘 보이시나요? 저는 첫 번째 팩 까겠습니다. 아니, 이십일 팩이 남았거든요. 제발. 발발, 발바로, 마그마, 슬리프,
좀 할머니 해줄게.
데데네, 고르니가 나왔습니다. 네. 다른 각도에서 해야겠어요. 이 정도면 됩니까? 네, 일단은 잠깐만요. 네, 죄송합니다. 다음 팩 바로 개봉하도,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리탱, 슈룩챙이, 독치, 토네로스, 랜드로스 나왔습니다. 토네로스, 랜드로스. 오, 토네로스, 랜드로스 나왔습니다. 다음 팩 까도록 하죠. 잠깐만요. 또 다른 각도. 이번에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넬름벨트, 알통몬, 그 다음에 에레, 에레브, 트레이닝 센터, 마지막으로 왕구리가 나왔습니다. 다음 팩 개봉하도록 하죠. 이번엔 뭐가 나올까요? 주동, 얘 뭐지? 아, 귀, 좀, 카포에라, 페페, 어, 경고라스, 루카리오 이엑스! 여러분, 루카리오 이엑스 나왔습니다.
할머니, 이건 내가 했어.
오, 할머니, 루카리오 이엑스 나왔어!
응.
루카리오 메가지나 나오면 좋은데, 뭐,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팩은. 루카리오 이엑스, 오, 루카리오 이엑스. 어쩐지 운이 좋대 했습니다. 코고미. 그 다음에, 보르그. 뭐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곤율랭, 그 다음에 아마루르, 루루가, 마지막으로 마그마 번이 있습니다. 음, 다음 팩 바로 개봉, 개봉하도록 하죠. 바브라바, 마, 아이, 마, 마그랑, 마크랑, 콜피, 리피아, 그 다음에 룬베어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음. 칠분이 많이 들었네. 이거 양치컵은 사람이 양치컵으로 써도 되겠다.
아니, 툰베어가 들어있습니다.
그지, 엄마? 어.
네, 그 다음 팩 바로 보도록 하죠.
아무 모양도 안 들어있어. 여기다 뭐 하나 붙여놓지.
음, 완철포, 코디보미, 비조루, 슬리퍼, 그 다음에 루차불이 있습니다. 다음 팩 개봉. 추억쟁이, 후추치, 개울로, 글, 아, 잠깐만요. 플라이곤, 마지막으로 빛나는 기운이라고, 아니, 빛나는 가운이 있습니다. 네, 지느러미 와서 픽시, 그 다음에 뭐지? 아, 히라스몬, 그 다음에 특수에너지, 그 다음에 드래피온이 있습니다.
어, 이거 넣는 거마다 이렇게 꽂는 게 나오네, 엄마. 어? 이건 뭐야? 뭐야, 이거는?
응. 알아, 여기 집이 있으니까.
네, 어지, 네, 어지 리더,
이거 사진은 어딨어? 이거.
그 다음에 플래시, 플러시, 고디탱, 그 다음에 뭐지? 뭐지? 고디바젤, 아니, 그 마지막으로 랜드로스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판자, 그 다음에 잎새코, 아이, 영치코, 버섯모, 그 다음에 화석연구원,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렇게 예전에 음식물 구멍 뚫려 있는데 정말 어디 있었더라? 이렇게 꽂는 거래.
하, 하리몽이 있습니다. 하리몽. 어, 현재 몇 팩이 남았냐면요. 한 팩, 두 팩, 세 팩, 네 팩, 다섯 팩, 여섯 팩, 일곱 팩, 여덟 팩, 아홉 팩, 열 팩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바로 까보도록 합시다.
칫솔 어딨어?
보르그, 어, 권율태, 랭, 그 다음에 아차모, 그 다음에 풀스링, 마지막으로 아마루루가가 들어있습니다.
여기다 놓는 거래. 저 어딨어?
오.
금세 또 잊어버렸니? 일어나봐, 아람이.
네, 지금 깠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 갔어, 또?
발챙이, 그 다음에 뭐지? 곤율건이, 그 다음에 골비람,
아, 여기 있구나.
골비람,
이렇게 쏟고. 얘는 어디 갔어? 집게.
볼트루스, 마지막으로 게을킹이 들어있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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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쏟아졌다. 안돼, 안돼, 이럴 순 없어. 됐다.
얘는 왜 두 개밖에 없어, 아람아? 이거? 더 있잖아. 저 어딨어?
네, 아차모, 어지리도, 플러시, 다음에 기아베티, 마지막으로 루즈라가 들어있습니다. 자, 또 뜯어보도록 합시다. 네, 고디보니, 비조루, 코고미, 특수에너지, 골루보가 들어있습니다.
음, 음, 음.
네, 깠습니다. 마이뇽, 마이노, 비조도, 보르지, 둔베어, 버섯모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다섯 팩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네, 깠습니다. 픽시, 그 다음에 히라소모,
엄마, 애들 잘 때 입고
안철, 완철모, 데덴네, 마지막으로 우츠 보, 보트가 들어있습니다.
어디? 아니, 저거 빨아야 되잖아. 씻길 거야.
아, 씻길, 지금 씻길 거라고?
어. 그 이거 보면 갖다 내놔야 되잖아.
여기에. 하람이 거는 저기.
네, 또 까겠습니다. 홍수몬, 이브일, 그 다음에
여기에 강이 거 없던데, 엄마?
쪼마리, 멜루, 루즈랑 마지막으로 블레이시라가 들어있습니다.
강이 거 딱 두 벌 있었잖아. 아, 여기 있네.
네, 계속 까보도록 합시다. 영치코, 보석모, 지느러미 와서, 리피아, 마지막으로 마그마 번이 들어있습니다. 네, 한번 더 까보도록 합시다. 모다미, 그 다음에 클레필, 아마루스, 파이팅 스타디움, 마지막으로 베이징이 들어있습니다.
자, 씻으러 가자.
마지막 한 팩, 마지막 한 팩이 남았습니다. 제발 신이시여, 포켓몬의 신이시여, 제발. 음, 곤율거니, 골비랑, 어?
강이 하강이. 강아, 빨리 씻으러 가.
잠깐만, 판장, 드래피오, 마지막으로 에레키블이 들어있습니다. 그래도 루카리오 이엑스가 나왔습니다. 루카리오 이엑스. 네, 이것으로 영차, 영상을 마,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만.